어렸을 때 넘어져서 앞니가 일단 깨져 있는 상태였었고 치아 변색도 많이 되어 있었고 치열이 좀 고르지 않아서 블랙 트라이앵글도 많이 있었고 사이즈도 다 달랐어서 콤플렉스가 심했었어요. 나는 이제 치아 때문에 많이 안 웃고 좀 표정이 어두워져 있었던 건데 그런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쟤는 화가 났나? 쟤는 왜 항상 저렇게 웃지를 않지? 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저는 좀 마음이 안 좋았었죠. 미니쉬 하고 나서 훨씬 더 밝아지고 많이 웃고 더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하기 전에는 약간 좀 말을 할 때도 수줍어해야 된다 그러나 좀 입을 많이 가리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하고 난 다음에는 자신감 있게 웃으면서 말을 하게 되죠. 심미적인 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, 미니쉬를. 그런데 시린 부분까지 다 치료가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 미니쉬를 선택을 하시면 저처럼 좀 자신 있게 밝게 웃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.